응? 학교에 웬 로봇이지?
목새가 조종하는 로봇인데 서바이벌 로봇 레이싱에서 최연소로 출전권을 획득했대.
나도 들었어. 목새 진짜 대단해.
음, 레이싱? 애슬론 장고! 실력을 보여줘!
이쯤에 식은 죽 먹기지. 오일은 호!
차올 선수 우승입니다!
음, 그거 재밌겠는데? 나도 해볼까?
아, 이미 신청 끝났어.
뭐? 언제?
학기 초.
아, 아깝다.
와, 저기 봐!
저거 리무진이라는 거야.
차 멋있다. 차 되게 길어. 손님인가?
음.
유, 융이잖아. 융이야.
융?
경기는 늘 정정당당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스포츠맨십의 훈련이며
우와, 이게 꿈이야 생시야? 카이저 융이 우리 학교에 오다니.
저 사람 유명해?
엄청 유명하지. 서바이벌 로봇 레이싱 최고의 파일럿인데.
나는 절대로 규칙을 어기지 않고 경기에 임했고 내 자존심을 걸고 최선을 다했다.
게다가 정정당당함을 최고로 여기는 신사 중에 신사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여긴 왜 왔대?
목새를 격려하기 위해 왔대.
자, 이제 아주 패기 넘치는 어린이 한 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번 대회 최연소 출전자 남목새군입니다. 목새군에게는 특별히 제가 소중하게 여기는 이 배지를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좋겠다. 부럽다.
목새군, 실력이 아주 뛰어나더군. 꼭 어린 시절의 나를 보는 것 같아.
네? 정말요?
정말이고 말고. <laughs> 그럼 정정당당하게 경기를 해보자고.
네!
아, 조금만 일찍 알았으면 나도 나가는 건데.
교장 선생님, 그 배웅은 안 나오셔도 되는데.
아니에요. 이렇게 와주셨는데 배웅 나와야 도리죠.
이게 남목새군의 로봇이군요.
네, 아주 훌륭하죠. 순위권 진입도 기대하고 있답니다.
순위권이요? 음. <laughs> 문제 없겠네요.
이번 경기에서 목새가 몇 등 할까?
첫 번째 경기만 통과해도 엄청 잘한 거지.
에? 거기서 만족한다고? 시시하게 첫 경기 통과가 뭐냐? 까짓 거 기왕 나갔으면 우승 트로피는 가져와야지. 아, 내가 좀만 일찍 알았어도 목새 대신 나가서 팍 하고 우승하는 건데.
야, 너 몰라서 그렇지. 네가 날 이길 수 있다고?
어? 뭐? 못할 것도 없지. 나한텐 애슬론이 있으니까.
목새한테 상대도 안 되는 게 허세는.
상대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해봐야 아는 거 아니야?
그렇게 자신 있으면 한번 붙어볼래? 출전권을 걸고.
에?
뭐? 왜? 겁나?
아니, 출전권을 건다는데 나야 좋지.
대신 네가 지면 시시하다고 한 말 사과해.
좋아.
찬올, 레이싱은 처음이라며? 괜찮겠어?
능력자에게 처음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아.
그래? 백사장을 달리는 건 쉽지 않을 텐데.
그냥 빨리 달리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
오프로드는 일반 도로랑은 다르다고.
오프로드?
<laughs> 오프로드가 뭔지도 모르나 봐.
이...
백사장을 지나면 등반 로봇으로 갈아타고 암벽을 올라 꼭대기의 깃발을 먼저 차지하면 이기는 거야.
복잡한 트랙은 아닙니다. 문제는 노을이의 상황 판단입니다. 매뉴얼, 매뉴얼을 꼼꼼히 봤다면 문제 없습니다.
매뉴얼? 노을이가 매뉴얼 읽는 건 못 본 것 같은데.
네? 일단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면 제가 교신으로 돕겠습니다.
장고, 더 빠르게!
좋아, 오는 이십오!
<laughs> 오프로드 어쩌고 하더니 별거 아니구만. S코스야! 장고, 최고 속도로 간격을 더 벌리자.
최고 속도? S코스인데 속도를 더 올리자고? 여긴 백사장이라 속도를...
뭐? 너도 나 무시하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나도 매뉴얼은 대충 봤다고. 어서 해봐.
알았어. 속도 up! 사구는 삼십육!
여기서 속도를 올리다니.
장고, 왜 그래?
바퀴가 모래에 빠졌어.
뭐? 어... 아, 저게?
거봐!
아,
S코스에선 속도를 올리는 게 아니라고!
아, 이럴 땐... 맞아! 그게 있잖아! 애슬론 장고! 에이스 스파이크!
에이스 스파이크!
됐어! 어. 좋아! 거의 따라잡았어!
자, 어서 오라고 팔람.
앰뷸런! 우리도 로봇으로 변신하자!
잠깐, 난 경사각 육십 도까진 차 모드로 달릴 수 있다고.
좋아! 달려!
차노을, 지금이야!
애슬론 앰뷸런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야! 음?
앰뷸런, 왜 갑자기 멈춰?
찬올, 어느 쪽으로 갈지 방향 지시를 내려줘.
지시? 무슨 지시?
자, 여기 위험하지만 빠른 구간과 안전하지만 돌아가는 구간들의 경로야.
내, 내가 결정하는 거야?
그럼 물론이지. 내가 준 암벽 기술 매뉴얼은 다 익혔어?
아, 아니.
뭐라고?
음, 그냥 제일 빠른 길로 가자.
알았어. 오케이.
우와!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아, 이러다 지겠어. 앰뷸런!
음, 디딜 곳이 없어.
뭐?
너무 급하게 오다가 코스를 잘못 잡은 것 같아. 약간 돌아가면 되니까 일단 릴렉스하고.
으아, 이 상황에서 어떻게 릴렉스해? 아, 매뉴얼 좀 봐놓을걸.
허세 부리는 것도 여기서 끝이야. 데이라이더, 조금만 더 힘내!
아, 잊을 뻔했군.
어? 어?
어? 데이라이더, 벽으로! 아! 뭐지? 정비는 확실히 했는데? 으,
목새야, 괜찮아?
아, 잡고 있는 부분이 부서질 것 같아.
뭐?
어?
아! 목새야, 잡아! 안 돼!
찬올, 헬기 모드로!
앰뷸런, 헬리콥터!
헬리콥터! 마운트 로!
우와, 멋있다. 찬올, 구해줘서 고맙다.
뭘, 당연한 거지.
내가 졌어. 이걸로 출전권은 네 거야.
아니야! 기계 문제만 아니었으면 내가 진 건데 뭘. 난 아직 매뉴얼도...
아니, 로봇 정비도 승부의 한 부분이야. 이건 내가 진 경기야. 자, 이거 받아.
이건
네 입으로 우승하겠다고 했잖아. 미래의 챔피언이 그런 걸 쓰고 있어서야 되겠냐? 받아.
정말 내가 나가도 되나?
싫음 말고.
아니야! 나갈게! 꼭 나갈게! <laughs>
그래서 네가 출전하기로 했다고?
네! 이제 빨리 연습해야 돼요. 다음 주가 첫 경기라고요.
음, 조만간 레이싱에 참가할 줄은 알았지만 좀 갑작스러운데. 잘할 수 있겠니? 레이싱은 그리 만만하지 않아.
당연히 잘할 수 있죠. 전 능력자니까요.
녀석, 패기 하나는 좋네. 그럼 일단 애슬론들 정비부터 해볼까?
어, 무슨 소리지? 우와! 우와, 이게 다 뭐예요?
여기가 앞으로 애슬론들을 정비하게 될 곳이다.
오, 최고, 최고!
정비 끝나면 바로 연습이다. 각오 단단히 하는 게 좋을 거야.
네!
이야, 우리 아들 멋진데? 출전권을 따냈다니.
<laughs>
아빤 허락하셨어?
네, 엄마도 허락해 주실 거죠?
당연하지.
그런데 엄마, 언제 오세요?
지금 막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으니까.
네? 엄마, 잠시만요. 아빠, 좀 조용히요. 잘 안 들려요. 네, 언제 오신다고요?
지금 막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했으니까 일주일 뒤에 돌아갈 거야. 밥은 잘 챙겨 먹니?
잘 먹어요. 이젠 김치찌개도 잘 끓이는걸요? 오시면 맛있게 끓여드릴게요.
음, 우리 아들 다 키웠네. 아, 브리핑 시간이다. 미안. 나중에 통화하자, 아들. 사랑해.
네, 엄마. 일 잘 보시고요.
어?
저도 사랑해요.
끊지 마! 여보! 여보! 허니! 세영씨! 이런, 끊겼네.
저녁은 김치찌개죠? 가위바위보 할까요?
에이, 바꿔주지. 왜 끊었어?
왜요? 엄마한테 하실 말 있었어요?
에이, 나도 목소리 듣고 싶었는데. 에이, 나도 목소리 듣고 싶었다규!
어서 가위바위보 하시죠.
에이.
슬슬 배고파요.
옛다!
어?
가위바위보! 보자기! 아싸! 이겼다! 하하! 맛있게 부탁한다.
아, 갑자기 그런 게 어딨어요.
방심하지 말았어야지. 나랑 가위바위보를 그렇게 하고도 모르냐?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그 음악 말고 딴 건 없어요.
손가락이 기억하도록 하는데 이것만한 게 없다.
음. 장고, 앰뷸런, 메트론.
응?
어?
나 상 차리는 것 좀 도와주라.
알았어, 삼삼은 고. 야! 내 펜!
히히.
와우! 구구팔십일 차노을 순발력 최고군.
오, 판타스틱!
대단한 순발력입니다.
히히히. 당연하지. 난 능력자니까.
에이! 차노을 저 녀석 진짜 잘도 피하네.
하여간 다람쥐 같다니까.
아우, 좀 맞아라.
응, 지금이야.
<laughs> 끝났어?
어...
어, 완전 빨라. 아, 또 피했어.
좀 끝내자.
<laughs> 너희들은 나한테 안 돼.
아, 이거 정말 다 외워야 돼요?
당연하지.
아, 너무 많아요.
대회가 일주일 남았어. 애슬론의 상태 그래프를 읽는 법을 완전히 알아둬야 돼. 이따가 순발력 강화 연습을 해야 하니 어서 집중해라.
순발력 강화 연습? 오, 멋진데. 그거 지금 할래요.
뭐?
지금 그거 해요. 순발력 강화. 그거요.
일단 매뉴얼부터 다 외워.
<laughs> 집에 가서 다 외워올게요. 지금 해요. 네? 너무 지루하다고요. 아저씨, 아저씨. 이, 이게 순발력 강화 연습?
그래.
저 공을 피하는 거예요?
아니, 빨간 공은 피하고 파란 공은 잡으면 돼.
그냥 피구잖아. 오늘 학교에서도 하루 종일 한 건데요.
순발력은 서바이벌 로봇 레이싱의 기본이야. 공을 많이 보고 또 피하는 걸 연습해두지 않으면 낙석이나 불시에 나타나는 블락봇에 대응할 수가 없어. 반드시 필요한 연습이다. 자, 준비해라.
좋아요. 까짓 거. 애슬론 메트론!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시작하자!
왼쪽 피하고 오른쪽 잡아! 그대로 잡은 뒤 왼쪽 잡고 가운데 피해! 살짝 피하고 오른쪽 잡아! 바로 숙이고 왼쪽 잡아! 양쪽 잡고 바로 숙여!
음, 기본 능력은 아주 훌륭해.
점! 공 버리고 왼쪽 잡아!
하지만 불시의 상황에서도 저 순발력이 바로 나와야 할 텐데.
가운데 잡고 왼쪽 잡아! 살짝 피하고 바로 잡아! 우와, 백 퍼센트다!
음,
오른쪽 잡고 바로 점! 왼쪽 피하고 가운데 잡아! 아, 아저씨 언제까지 해야 돼요?
그쯤이면 됐어. 이제 내려와도 된다.
야호! 끝났구나! 흐짜!
이제 내 차례야, 찬올. It's my turn.
뭐? 뭐? 저걸 너랑 또 한다고?
그럼 내 뒤에 장고도 기다리고 있는걸.
그 다음은 내 차례야. 사삼은 십이.
아, 오른쪽 잡고 왼쪽도 잡아! 아래로 피해! 점!
저는 못하겠어.
오늘은 여기까지. 대회전까지 하루에 세 시간씩 연습한다.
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요? 다른 거 연습해요. 좀 재밌는 걸로.
아니, 해야 해. 몸이 스스로 빨라질 때까지.
아, 저 이거 안 할래요. 전 늘 너무 빨라 스타일인데 계속 이런 걸 하는 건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어요.
의미?
네, 의미가 없어요. 전 충분히 빠르다고요. 점프한 뒤 오른쪽 잡아! 가운데 피하고 왼쪽 잡아! 그대로 잡아!
그렇게 투덜대도 연습은 빠지지 않네. 오팔은 사십?
어쩔 수 없잖아. 아, 난 충분히 빠른데.
너가 확실히 빠르긴 하지. 그래도 로봇 레이싱을 대비해서 돌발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서.
아, 네, 네, 알았습니다요.
우리 쫑 오늘 기분 엄청 좋네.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어머나, 쫑아!
응? 어? 애슬론 장고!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갑자기 웬 transformation 이삼은요?
장고! 열 시 방향 트럭!
열 시? 어?
왼쪽으로 피해! 이번엔 오른쪽! 트럭을 잡아! 저 아주머니.
아이고, 쫑아! 아유, 고마워요, 어린 총각. 정말 고마워요.
낮에 차에 치일 뻔한 강아지를 구해줬다며 장고가 너 빠르다고 칭찬하더라.
그게 저도 모르게 위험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오, 그래?
네, 반복 연습 때는 정말 지루했는데 실제로 돌발 상황이 벌어지니까 트럭을 잡아! 내 몸이 알고 움직이더라고요.
그래, 연습이란 그런 거야. 위급한 순간에는 잘 하려는 것보다 실수하지 않는 게 중요해. 그러려면 머리보다 몸이 먼저 알아야 해. 그래서 항상 기초가 중요하지.
아빠가 맨날 한국만 연습하시는 것처럼요?
그렇지. <laughs> 녀석 잘 아는구나.
<laughs>
경기가 언제라 그랬지?
삼 일 후요.
그 경기 꼭 나가야겠니?
네? 그럼요. 전 엄청 기대돼요. 보러 오실 거죠? 아빠?
늦었다. 들어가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서바이벌 로봇 레이싱이 벌어지고 있는 이곳은 아주 맑고 화창한 날씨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같은 시원한 바람은 레이싱 선수들에게 어떤 기분을 들게 할까요?
마, 바람은 불어야 제맛이고 고기는 구워야 제맛이죠.
네? 네, 네! 귀빈석에는 이번 대회를 주최한 송하숙 회장의 모습도 보이는군요. 송 회장은 오랜 기간 이 대회를 책임지고 있는 분이죠.
네, 로봇 레이싱 협회 대모 같은 분이죠. 제가 어디서 들었는데 사라진 아들이 유명한 레이서였다는.
말씀드리는 순간 이 대회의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 카이저 용 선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용 선수는 지난해까지 총 네 번의 트로피를 차지했는데요. 올해 우승도 변함없이 그가 차지할까요?
네, 아마도 제 생각엔 저 사람이 우승할 것 같네요.
아, 그렇게 보시는군요. 그렇게 분석하신 이유라도.
길쭉하게 생겼잖아요. 길면 빨리 들어가겠지.
아, 저기 이번 대회 가장 나이가 어린 마루초등학교 찬호울 군과 애슬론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잔호울 군은 원래 출전하기로 되어 있었던 남목세 군을 대신해서 나왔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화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